자, 어서 들어오시고. 자, 레알, 얘기했잖아. 한 골도 못 넣었지, 돌문이. 레알이 2대0으로 이겼고, 자, 일단은 뭐, 부주력으로 레알 간다 했지. 레알 승 들어왔고, 시애틀 존나 푸근하고, 와, 이거는 좀, 이거 터지는 줄 알았다, 이거. 와, 씨. 소니 그레이가 1회 때 너무 흔들렸어. 그리고, 애틀, <laughs> 아니, 근데 이 경기를 못, 이 경기 새벽 경기잖아. 이걸 못 봤거든. 아니, 뭐 그렇게 점수가 많이 났어, 서로? 어? 아니, 오클 참 신기해, 이 새끼들. 오클. 아니, 빠따가 죽으면 원래, 확 식는데, 이 새끼들은 올 시즌에 좀, 야, 씨, 도끼를 품어버리네, 그냥. 어? 난타전에 애틀이 진다? 야, 이거는 좀 문제 있는데. 누구야, 걔가 시즌 아웃 됐거든. 아, 걔, 아, 이름 생각 안 난다. 아무튼 걔 빠졌긴 빠졌는데, 그래도 난타전 나오면은 애틀이 이기긴 한데. 어차피 이거는 뭐 뿌라주고, 어차피 우리는 배당 좋은 놈이 들어갔어. 배당 좋은, 이게 오콘 관계 잘한 거지, 진짜. 이거 좋아, 되게 좋아 보였거든. 어제 내가 시애틀도 얘기했잖아. 홈 밀러는, 존나 잘한다고. 그리고 상대가 저 천사인데, 설명을 해줬잖아. 만약에 저기 뭐야, 원정, 원정, 밀러가 원정이었어도, 천사는 잘 잡는다고, 설명해줬잖아. 그리고 당장에 지금 저번에도 홈, 저기 휴스턴 때, 그때도 밀러 나왔을 때, 홈 밀러였을 때, 갔잖아, 그때도. 홈 밀러는 존나 잘해, 진짜로. 근데 문제는, 원정에서 유독 천사만 잘 잡고, 나머지 팀들은 좀 많이 약해. 그거는 좀 머릿속에 좀 기억하라고. <clears throat> 근데 지금 보면은, 지금 천사, 저것도 지금 5번 하지 않았나? 8.5, 8.5 아니었나? 9.5인가? 8.5인가 모르겠네. 어느 말은 모르겠네. 아무튼 지금 거의 다 오버야. 그래서 이거 왠지 씨발 언더 뜰 것 같아. <laughs> 어? 이거 언더 뜰 것 같다고. 오늘 야마모토 개 호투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지금 뭐 경기가 다 거의 다 오버야. 보니까 다 난타전이야, 그냥. 어? 어. 필라도 원래 경기가 완전, 그렇게 끝날 경기는 아닌데, 6대1로. 언더 떠서 고마운데. 아, 나 진짜 이거 터진 줄 알았다고, 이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1회 때 씨발 3점 내가지고, 필라가. <laughs> 아, 기분은 좋다, 예. 간만에 고배당, 좀 배당 높은 거 먹어서. 아, 씨.
자, 일단은 뭐 어차피 뭐 시애틀 뭐 거의 끝났지 뭐 9대 0인데 <laughs> 씨발. 계산하자. 계산하자. 자, 21콩 배팅 금액 10콩, 11콩 플러스. 어제 저 뭐야 이거 뺐잖아 씨발. 저거. 자, 6월 예. 갖고 와, 이 새끼야. 토사장 씨발 새끼야. 이거는 저기 뭐야 월요일날 계산하자고. 아니, 그러니까 당장 통장은 지금 플러스가 났어. 그리고 다시 이제 딴 거는 뭐야 저거 저기 빼고 그냥 또 300 넣어놨지 통장에, 토토 통장에. 그리고 이제 내가 이제 뭐야 본인, 그러니까 당장 통장은 딴 금액이 보이는데 형님들은 내 통장을 볼 수가 없잖아. 그럼 이걸 계산을 해야 될 거 아니야. 확실하게 하자고. <clears throat> 자, 아, 이거 왠지 언더 <laughs> 아, 꼭 그런 건 있긴 있어. 앞 경기가 오버가 많이 나면 뒷 경기가 좀 언더가 좀 많이 좀 나긴 나거든, 솔직히. 좀 그런 건 있어, 솔직히. 아무튼. 이거 7.5잖아, 이거. 그지? 지금 샘프하고 양키스도, 샘프랑 양키스, 그리고 다저스도 지금 언더로 다 벌리고 있어, 지금. <laughs> 지금 끝났을걸, 배팅? 아마? 배팅은 저기 끝났을 거다, 아마. 자, 아무튼 간에, 우리는, 잘 먹었어. 이거, 레알승, 시애틀 필라 언더. 잘 먹었어. 아, 진짜 고맙다. 마지막에 필라 저기 2루 다 쳐가지고 9회 때. 아, 저기, 앵무, 세인트. 2루 다 쳐서 조대 따 했는데 잘 막아줬네. 자, 아무튼 간에 가보자. 가보자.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오늘도 이제, 5콩, 5콩, 주력 5콩, 부주력 5콩. 부주력은 배당이 좋아. 3.2배, 3.2배. 자, 1이야, 9야. 다저스 경기는 오버 가지 마. 어? 오버 가지 말라고. <laughs> 언더 뜰 것 같아. <laughs> 자, 가보자. 1야. 오늘 1야가, <clears throat> 두 경기는 어려워. 두 경기는 어렵고, 네 경기만 가져왔어요. 네 경기만. 자, 세이브. 자, 요미. <laughs> 요미, 씨발. 어제 얘기했지. 아무튼, 보 다카하시. 이 친구는 좀, 뭐랄까, 좀 제구가 좀 불안해. 불안정해. 그래서 좀 몸타가 좀 많이 나오는 유형이거든. 폭투도 가끔 나오고, 폭투도 가끔 나와. 이 제구가 불안한 친구들은 한 번 흔들리면은 진짜 마탱이 가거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제 원정 스가노야. 뭐 요즘에 내가 항상 이 스가노에 대해서 얘기를 하잖아. 올 시즌 원정 스가노는 징크스를 깼다고. 그래서 뭐 오늘 뭐 스가노, 어제는 역전패 당했다만, 그래도 스가노 믿고 요미승. 만약에 이게 작년 경기면 원정 스가노는 못 가지. 예. 근데 올 시즌은 애가 기복이 없어. 홈이든 원정이든. 너무 잘해주고 있어. 자, 그리고 지바. <clears throat> 야, 지바 존나 무섭다, 진짜. 와. 자, 벤츠, 이제 벤츠대 오늘 양선발은 존나 좋아. 벤츠는 사이키인데, 뭐 둘 다 뭐 설명이 필요 없지. 설명이 필요 없고, 설명이 필요 없고. 자, 어제도 씨발 연장 가서 이겼어, 지바가. 지금 내가 지바 분석하면서 항상 말하는 게 뭐야. 이게 집중력이 장난이 아니다. 아니, 거의 일야 같은 경우는, 9회 때 이제 항상, 1화는 9회 때, 1화는 마무리 투수들이 다 좋기 때문에 진짜 점수 내기 힘들거든, 9회 때. 근데 그러니까 9회 때 무조건 1점 내가지고 연장 가서 지금, 이긴다는 게 참 신기해, 지바롯데가. 그래서 지금 이 기세가 오늘 또 벤치잖아. 벤치 존나 잘하고 있잖아. 물론 사이키도 한신에서 지금 최고지만은, 아무튼 이 경기는, 그래도 오늘도 다시, 지바 풀 쪽으로, 풀 쪽으로, 지바 풀 쪽으로. 나는 지금 지바롯데가 한번, 일단 지바롯데가 이제 만약에 한번 지잖아. 그 기세가 장난, 뭐랄까? 그러니까, 장난 아닐 거야. 다시 그 기세를 끌어 올리는 게 굉장히 힘들 거란 말이야. 연승 타기가 힘들 거라고. 그래서 내가 지금 지바가 빨리 한번 지기를 원하고 있거든. 근데 지금 안 주고 있어, 씨발 새끼들. <laughs> 만약에 어제 한신이 이겼다? 오늘 무조건, 아이씨, 오늘 무조건 저거야. 무조건 한신 승 때리면 돼. 근데, 어제도 지바가 또 씨발 이겨가지고, 지금 4연장이야, 4연장. 와, 대단한 새끼들, 진짜. 자, 그리고, 그러니까 지바 프렘, 그리고 니온. 자, 이거 니온이 지금, 좀 요코한테 지금 힘을 못 쓴다. 아니, 계속 이제 뭐 불펜 쪽에서도 그렇고, 망가지고 있는데, 아무튼, 오버.
자, 그리고 소뱅, 우리 소뱅 히로시마 오버, 씨발 뭐 씨발 오버 찍으면 된다. 오버. 자, 오늘 이제 히로시마도 득점 좀 많이 할 것 같은데, 와다 형님이라, 그리고 이 와다 형님이 나오면은 소뱅 빠따가 존나게 무서워요. 근데 소뱅 승도 보긴 한데, 차라리 그냥 소뱅 승보다는 오버 쪽이 더 좋아요. 오버 쪽이. 자, 그리고 국야. 아, 존나 아깝다 이거. 씨, 아니 이거. 생각해보니까 씨발 이거랑 틀린, 아, 이거 다였어. <laughs> 못 없구나. 아, 그래도 배당 좋은 거 뭐 4.2배 먹었잖아. 뭐 씨부레. 먹었으면 됐지 뭐 씨. 아니 어제 디진도 다시 가져왔잖아. 어제 뭐 국야 간만에 방장에 일야가 부러진 거지 뭐 간만에 진짜로. 거의 다 이 국야 짝지가 말썽이어서 이제 부러진 거지 거의 다. 일하는 방장이 거의 다 올킬을 하지. <clears throat> 자, 국야. <laughs> 두산 씨, <laughs> 두산 어제 또 졌더라? 연장 가서. LG 만나서, 켈리도 못 털고, 원래 알칸이 더 좋지, 켈리보다. 아무튼, 지금 분위기가 완전 LG 쪽이야. 어제 두산이 이겼어야 돼, 경기. 이겼어야 되는데, 자, 이게 문제가 뭐냐면, 문제가, LG가 지금 불펜이 지금, 2군에 많이 가 있어. 많이 가 있다. 부상도 있고. 그래서 확실히 LG가 지금 불펜은 약해. 약하단 말이야. 그래서 일단 오버. 오버. 진짜 몰라. 진짜 어렵다. 어렵다. 그래서 또 두산승 가기에는 애매해. 지금 기세가 지금 너무 지금 LG 쪽이야. 그리고 키움. 자, 이거 오버, 씨발, 오버. <laughs> 오버. 그리고, 롯데, NC. 자, 지금 세웅이가 지금 말도 안 되게 지금 세웅이가 <laughs> 지금 씨발, 말도 안 되게, 잘해주고 있는데, 한번 털릴 때 됐어요. 털릴 때 됐다. NC승 오버까지. NC승 오버까지. 그리고, 삼성, 한화. 이거 뭐, 한화, 2점 플랜 가면 편안할 듯.
<clears throat> 딱 여기까지. 기아하고 KT는 어려워. 기아하고 KT는 어렵고, 이 쿠에바스가 한번 또 꼬장 부리면은 그냥 또, 뭔 일 할지 몰라. 그렇다고 또 기아 2.5 프렌 가기에는 또 애매하고, 워낙 기아 빠따가 좋기 때문에. 올 시즌 쿠에바스는 믿으면 안 돼, 씨발 새끼. <laughs> 자, 아무튼 간에, 이렇게 분석을 해왔습니다. 이렇게 분석을 해왔고, 자, <clears throat> 다저스 오버 가지 마. 그냥 찍은 사람들은 어쩔 수 없고. 자, 아유, 내가 뭐 이런 거, 아, 그래, 그래. 내가 뭐 분석해왔으니까. 근데 내가 정경기를 다 맞출 순 없잖아, 씨부레. 맞잖아. 정경기를 내가 다 맞추면 나 패키지를 왜 팔아, 씨발. 아니, 정경기를 내가 다 맞추면 씨발, 어? 내 일을 왜 해? 사무실 가서. 일 안 하지, 씨부레. <laughs> 방송도 안 하지, 씨부레. 자, 아무튼 간에, 4.2배, 잘 먹었고, 진짜 잘 먹었다. 잘 시애틀 끝났지? 끝났네. 자, 아무튼 간에, 미패키지 형님들은 방송 잘 들어보시고 잘 골라가시고, 그리고, 나는 모르겠다, 하시는 형님들은 여기 패키지 있어요. 네 가지 중에 한 가지 고르시고 입금하시고, 네이버 메일 이쪽으로 메일 보내실 때 입금자명 이거 무조건 적어줘야 돼. 아니면 내가 몰라, 누군지 모른다고. 이거 안 적어주시는 형님들 계시는데 내가 모른다니까 누군지. 무슨 말 아시겠죠? 아무튼 간에, 입금자명 적어주시고, 그 다음 표 주세요라고 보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표가 나갑니다. 자, 오늘은 부주력, 주력은 좀 안전하게 갖고, 부주력은 3.2배야. 5콩, 5콩, 주 5콩, 부 5콩, 부 3.2배. <clears throat> 주력은 2.2배. 2.2배. 표는 아까 나갔어. 항상 표는 방송하기 전에 나가요. 그 전에, 그러니까 미리 가입하신 분들은 방송 전에 미리 한 30분 전에 나가고, 그 다음 이제, 방송 끝나고 가입하신 분들은 어차피 바로 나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아무튼 간에, 이따가 저녁에 뵙도록 할게요.